네, 안녕하세요. 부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게임은 로스트시티 제로. 이번에 클래스 변경권이 나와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영상 소개에 앞서서 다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사 년도 다들 좋은 일 가득하시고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로스트시티 제로 클래스 변경권이 나왔죠. 처음으로 나온 건데 저도 현재 에스퍼를 육성 중이에요. 에스퍼를 육성 중인데 건너라든지 근접으로 한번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그럼 자, 어떻게 클래스 변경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클래스 변경 같은 경우는 변경권은 만젠에 구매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클래스 체인지를 완료를 하는 데는 프레스티지 포인트 열 개가 들어갑니다. 이 프레스티지 포인트 같은 경우는 광고 제거권을 구매하면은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유의해야 할 점이 이렇게 프레스티지로 변경을 한다고 다가 아니에요. 우리 로스트시티 제로 같은 경우는 클래스에 맞게끔 무기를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만약 에스퍼에서 건너를 가기 위해서는 지팡이를 총으로 바꿔야 하죠. 하지만 이렇게 장비를 바꾸실 때는 또 프레스티지 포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는 영웅 등급은 다섯 개, 전설은 열다섯 개네요. 방어구 같은 경우는 세 개인데 로스트시티 제로 같은 경우는 방어구는 좀 공통으로 착용하는 것도 많죠. 이것 같은 경우는 본인이 어떤 방어구를 선택할지 아니면 그대로 갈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중요한 견갑과 정령의 축복 반지예요. 우리 로시티 제로 같은 경우는 견갑이랑 정령의 축복 반지 같은 경우 클래스에 맞게끔 또 착용을 해요. 건너 같은 경우는 민첩, 에스퍼 같은 경우는 지능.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프레스티지 포인트가 열 개나 들어가다 보니까 본인이 육 단계 정도, 육 강 정도다 하시면은 새로 한번 강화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칠 단계 이상이면은 칠 강 이상이면은 아무래도 칠 강은 정말 띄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포인트를 사용하는 게 좋은데 그게 아니라면은 한번 러쉬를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가 아닌 우리 일반 장신구 같은 경우도 프레스티지 포인트가 세 개가 들어갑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우리가 공통으로 착용하는 게 많다 보니까 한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스킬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현재 보유 중인 액티브와 패시브 스킬 교체 목록이 표시가 돼요.
일반과 고급 등급은 들어가지 않고 희귀 등급은 포인트 하나, 영웅 등급도 포인트 하나인데 전설 등급 스킬은 스무 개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은 본인 클래스에 맞지 않은 스킬을 들고 변경을 하시게 되면은 그 스킬은 삭제가 되니까 꼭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음은 공통 스킬인데, 공통 스킬, 우리 광폭화라든지 여유공간, 뭐 강인한 능력, 몰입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변경 시 이전이 바로 되니까 따로 별도로 변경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 쉽게 클래스 변경은 이 정도인데 제가 이제 인게임 화면으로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클래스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마을에서 장비를 다 벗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마을에 와서 장비를 누르시고 현재 착용 중인 장비를 다 벗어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현재 이제 장비를 다 벗었습니다. 그리고 상점에 들어오셔서 클래스 변경권을 하나 구매를 합니다. 자, 상점에서 이렇게 클래스 변경권을 구매해 주시고 이걸 사용하기 누르면 현재 제가 에스퍼로 나오죠. 음, 저는 우선 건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다음. 첫 번째는, 첫 번째는 무기. 음, 똑같은 강하고 무기 종류만 바뀌는 거네요. 포인트는 다섯 개가 들어갑니다. 방어구. 음, 희귀 등급은 어차피 공통이기 때문에 크게 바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오, 망토. 음, 망토도 변경할 아이템이 없고, 그리고 수룡 견갑. 견갑 같은 경우는 수룡에서 풍룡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저는 육 강이라서 육 강 정도면 그래도 충분히 한번 강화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한 칠 강이 아니시라면 한번 강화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장신구. 반지도 마찬가지예요. 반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칠 강이 아니시라면 한번 강화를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다음은 스킬이네요. 파이어볼은 긴급 회피, 일반 등급이라서 포인트가 안 들어가고, 원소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어스바인드 신체 각성까지 마찬가지고, 얼음 기둥 같은 경우는 메두사의 bullet, Haste, 이것 같은 경우는 상점에서도 젠으로 구매가 가능한 스킬들입니다.
화염폭풍은 세열유탄으로 갈 수가 있네요. 수호 같은 경우는 사냥 개시. 그리고 다음은 패시브입니다. 패시브도 마찬가지예요. 스킬 같은 경우는 변경을 안 하고 넘어가시면은 스킬은 삭제가 되니까 최대한 다 변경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스킬까지 변경을 해주고 다음 그러면 에스퍼에서 건호로 가고 무기가 바뀌고 스킬 같은 경우도 모든 스킬을 다 바꿔준 상태입니다. 음, 이제 여기서 그러면 최종 비용은 저는 이십오 포인트가 들었어요. 클래스 변경 열 개, 아이템 변경 다섯 개, 스킬 변경 열 개, 이렇게 해서 총 스물다섯 개가 들었습니다. 우리 이 포인트 같은 경우는 상점에서 프리미엄 광고 제거를 구매를 하시면은 포인트 열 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매는 오만 캐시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로스트시티 제로 클래스 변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본인 클래스가 좀 지겨우시고 다른 클래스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사냥을 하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한 삼백 개 정도 모았습니다. 여기서 영웅 제작 비법서도 나오고 영웅 스킬 북도 나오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기서 정말 운이 좋게 하나 줄까요? 크리스마스 와펜 같은 경우는 우리 수집에 등록할 수 있는데 이거는 거래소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어, 한 삼백 개 정도 까면은 하나 정도 노려볼 수도 있을까요? 자, 벌써 오십 개 정도 깠습니다. 오, 행운의 무기 강화칩도 나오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와펜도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현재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이월드 기준으로 와펜은 하나 이십에서 삼십만 젠 정도가 합니다. 확실히 영웅 등급은 잘 나오지는 않아요. 정말 그래도 운이 좋고 하시는 분들은 먹을 수 있겠죠. 오늘이 그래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인데 우리 시청자분들이라든지 로스트시티 제로 즐기시는 분들 다들 영웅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백오십 개 남았습니다.
저번 주에 어 희귀 제작서도 하나 나왔네요. 아, 저게 영웅 제작서가 나왔어야 되는데 살짝 아까웠어요. 오, 희귀 제작서 또 나왔다. 어, 물론 기속으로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와펜을 먹을 수 있는 크리스마스 이벤트 몹이 메인 첫 번째 첫 주에 나왔었을 때 어, 아프기도 아프고 피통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조금 약한 유저분들은 못 잡았었어요. 물론 저도 좀 힘들게 잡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좀 공격력도 낮아지고 해가지고 충분히 약하신 분들도 크리스마스 이벤트 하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희귀 제작서는 조금 나오네요. 오, 이제 삼십 개도 안 남았는데. 와, 희귀 제작서 한 다섯 개 정도 먹은 것 같은데요. 희귀 제작서도 백 개를 먹으면은 영웅 제작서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삼백 개를 좀 넘게 깠는데 영웅 등급 스킬 북이라든지 제작서는 먹지 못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꼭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와펜 같은 경우는 우리 컬렉션에 들어가서 이벤트에서도 채울 수가 있어요. 물론 컬렉션 같은 경우는 일월 십일까지 기간제 컬렉입니다. 그리고 컬렉을 등록을 안 하시더라도 거래소에 들어오셔서 기타, 여기서 기타 아이템을 누르시면 와펜이 거래소에도 등록이 되죠. 이렇게 조금 용돈벌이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컬렉션에 등록을 하셔도 됩니다. 현재 이월드 같은 경우는 이십육만 젠 정도가 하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클래스 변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 크리스마스 이벤트 와펜을 어느 정도 먹나 한 삼백 개 정도 까봤습니다. 아, 오늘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올 한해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다들 좋은 일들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내년 새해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